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입니다. 오늘은 맥북 두 대, 그러니까 어, 맥 PC 두 대를 썬더볼트로 연결을 할 겁니다. 썬더볼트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데이터 전송이 얼마나 빠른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맥북이나 맥미니, 그 다음에 아이패드, 아이폰에서는 애플에서 같은 맥 기종에서는 에어드랍이라는 그 파일 공유 시스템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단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속도 문제거든요. 와이파이 네트워크라든지 그 같은 네트워크 안에서 어, 파일 전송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속도 면에서 굉장히 느릴 수밖에 없고요. 특히 동영상 파일, 기가, 일 기가, 기가대가 넘는 파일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전송해 주는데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예를 들면은 맥북 프로나 아니면은 맥미니로 옮길 때 엄청난 시간이 걸리죠. 아니면은 화면 캡처를 어, 영상을 만들어서 에어드롭으로 루마 퓨전을 로 영상 편집을 하려고 아이패드로 옮길 때도 마찬가지고요. 엄청나게 느린 속도로 문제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 지금 어, 이, 여기 보이는 게 이제 맥미니입니다. 맥미니 이천이공일팔 맥미니고요. 신형이죠. 이공일팔 맥미니고 여기 보이는 것이 맥북 프로 이공일팔입니다. 이공일팔 버전인데 여기에 보시면 왼쪽 사이드 테이블에 맥미니라고 보이죠. 지금 맥미니에는 외장 하드가 저렇게 꼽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모니터 밑에 요렇게 이제 육 테라짜리 외장 하드 디스크가 꼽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웨스턴 디자인 디, 그 디지털의 에스에스디, 외장 에스에스디가 하나 그 꼽혀 있습니다. 그래서 맥미니에 요렇게 이제 두 대의 외장 드라이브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맥미니의 육 테라, 맥용 육 테라 하드디스크, 밑에가 에스에스디입니다. 더블유디 에스에스디가 꼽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맥북에서 보시면 맥북에는 육 테라짜리 어, 맥미니가 꼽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 맥미니가 보여지는데요. 사이, 사이드 탭에 여기에 보시면 맥미니 밑에 맥용 육 테라가 보이죠. 그 다음 하위 폴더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요 하위 폴더에 있는 드론으로 촬영한 요 파일을 맥북에, 맥북의 바탕화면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북의 바탕화면으로 옮기면 드래그를 해서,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쭉 놓으면 속도가 여기 나오죠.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오 초 남았습니다. 사 기가에 해당되는 사 기가가 넘는 동영상 파일이 지금 전송이 완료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완, 그, 됐죠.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 영상을 보실 지금, 음, 갈매기를 따라다니고 있죠. 드론이 갈매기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추적하고 있고, 위에 보이나요? 이렇게 맥북으로 당겨왔습니다. 당겨와서 엄청난 속도, 뭐 한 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거를 에어드롭으로 옮길 때는 거의 뭐 한 오 분, 뭐 십 분, 뭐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는 옮겨온 파일이 아니고요. 이 파일을 삭제를 하고, 옮겨온 파일을 삭제를 하고 여기서 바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해-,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도 보면 엄청난 속도로 지금 플레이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어, 와이파이 네트워크로 연결했을 때는 동영상 플레이 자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맥북에 있는 파일이 아니라 맥미니의 다른, 어, 다른 컴퓨터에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이런 동영상 파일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로 찍었는 파일이 이렇게 영상이 재생 자체가 안 된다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썬더볼트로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이 썬더볼트는 가격이 만만치 않죠. 일반 충전용 케이블은 몇천 원 하는데 이 썬더볼트는 여기 보시면은 번개 마크가 있죠. 애플 정품에 해당되는 건데 가격이 뭐 거의 한 오만 원, 사만 구천 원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해서 두 기기, 그러니까, 어, 맥미니와 이렇게 맥북 프로를 맥북 프로를 썬더볼트 단자로 연결을 했습니다. 유에스비-C 포트죠. 유에스비-C 포트는 어, 포트의 이름이고요. 이 규격은 썬더볼트로 어, 지금 전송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어, 두 맥북 간에 어떻게 연결 설정을 하는지 인터넷을 어, 구글링을 해봐도 뭐 그렇게 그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설정 값대로 해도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음, 심지어 애플 고객센터에 연결해서 기술 상담사하고 연결을 했는데도 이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조금 받았는 정보, 그 다음에 인터넷의 정보를 조합을 해서 이렇게 설정을 해서 지금 완벽하게 데이터 전송을 어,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환경 설정에, 시스템 환경 설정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공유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공유로 들어가서 파일 공유를 클릭을 하시고, 인터넷에서 보면 뭐 인터넷 공유로 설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뭐 네트워크 기본 와이파이를 끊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인터넷 공유로 어, 설정하는 것을 권장해 드리지 않습니다. 파일 공유로 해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파일 공유로 하고 있기 때문에 파일 공유로 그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파일 공유로 선택하시면 여기에 지금 맥미니에 있는 어, 외장 하드들이 이렇게 보이죠. 맥용 육 테라, 이건 하드디스크입니다. 그 다음에 더블유디, 이거는 에스에스디입니다. 에스에스디가 훨씬 빠르죠. 그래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건 하드디스크, 심지어 하드디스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엄청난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에스에스디에 있다면 더 빠른 속도를 보여줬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여지지 않, 어, 속도를 그렇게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 공유 폴더가 보여지지 않으면 클, 어, 플러스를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서 보여지지 않는 폴더를 클릭을 하셔서 추가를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옆에 있는 사용자를 쓰기 및 읽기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맥북으로 돌아오면 맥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어, 한쪽으로만 공유를 하는 게 아니니까 양쪽에서 다 파일 공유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어, 요거는 에스에스디 지금 뽑혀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뽑혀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어, 샌디스크의 일 테라짜리 에스에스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유를 할 때 맥미니, 여기는 맥북이니까 맥북에 꼽아놓고 맥미니에서 파일을 어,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선택해서 더 추가를, 폴더 추가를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로 오셔야 됩니다. 네트워크로 오시고 맥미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맥미니에도 네트워크로 오시면 여기 썬더볼트 Bridge라는 게 보일 겁니다. 처음에 이제 썬더볼트 Bridge가 이게 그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아마 밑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순서를 여기에 어, 톱니바퀴를 클릭하셔갖고 순서 설정 요걸로 하셔갖고 썬더볼트 Bridge를 맨 위로 올려 주셔야 돼요. 다른 네트워크보다도 이더넷, 와이파이 이런 것보다도. 지금은 이 맥미니는 음, 이더넷 속도가 그 사십 기가까지 지원을 하는 이더넷이기 때문에 지금 뭐 기가 와이파이가 아니고 이거는 사십 기가 와이파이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어, 맥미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더넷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 아이피와 이더넷은 고정 아이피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는 일반 그 와이파이처럼 그렇게 유동 아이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이, 어, 썬더볼트 Bridge를 선택하시고 아이피브이포 구성을 수동으로 디에이치씨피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피 주소 이렇게 넣어 주시고 적용키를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맥북에서는 이렇게 설정을 해 두면 됩니다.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썬더볼트 Bridge를 맨 위로 이동을 해 주셔야 되고 아이피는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고 적용키, 적용 버튼을 눌러 주시면 설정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두 맥, 맥 컴퓨터 간의 데이터 이동을 이렇게 어, 빠르게 하실 수 있는 설정을 오늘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쪽 그 맥미니에서 영상 작업한 거 맥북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맥북에서 영상 작업한 걸 맥미니로 옮기고, 최종적으로 외장 하드를 공유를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외장 하드는 맥미니에 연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맥북의 외장 하드처럼 외장 하드를 두 기기가 동시에 공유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외장 하드는 그대로 꼽아 놓으면 되죠. 맥미니에 들고 다닐 필요 없이. 그래서 어, 저거를 예를 들면 같이 사용을 하려고 하면, 맥북과 맥미니를 같이 사용을 하려고 하면 맥북, 어, 맥북에 쓸 때는 뽑아서 다시 맥북에 붙여야 되고, 맥미니에 쓰고 싶다면 맥미니에 다시 붙여야 되잖아요. 그런 걸, 그런 작업을 전혀 하지 않고 그대로 맥미니에 두고 맥북의 외장 하드디스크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맥북은 늘 들고 다니는 거니까 바깥에서 영상 작업, 예를 들어서 드론 영상이라든지 다른 영상들을 많이 작업을 해서 저장하고자 할 때는 저 대용량 육 테라짜리 하드디스크에 연결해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맥미니로 작업할 것은 맥미니로 작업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맥 컴퓨터 두 대를 썬더볼트로 연결하는 방법, 이걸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이 맥북하고 그 다음에 일반 윈도우 피씨, 일반 윈도우 피씨죠. 지금은 조금 서름 받고 있는 엘지 그램입니다. 엘지 그램 십오 인치가 처음 나왔을 때, 어, 구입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조금 서름을 받고 있는, 지금은 약간 구석자리에 몰려있는 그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는 이 맥북하고 윈도우 피씨, 윈도우 노트북하고 썬더볼트 케이블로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